응? <laughs> 배부르면 안 먹나?
응. 딱 갈등이 엔진 맞고.
몽아, 에? 우리 몽이 맛있어요. 응? <laughs> 아니 빨리도 안 먹어. 천천히.
응, 야, 때, 옹그리면 못 먹어.
야무져.
어릴 때부터 이리 주던 버릇이 돼갖고.
응. 몽아, 꼬마봐. 아이고 이쁘라. <laughs> 응? <laughs> 항망. 응? <laughs> 이쁘니? 이쁘니? <laughs> 잘 거예요. 잘 거예요. <laughs> 춥다. 아니, 추워. 싫어. <laughs> 거기 밤톨이 덕구야. 덕구야. 그러면 안 돼. 밤톨이한테. 덕구. 밤톨. 밤톨아. 이리 와. 밤톨이 발정 왔는가 보네. 우리 밤톨이가 TNR 할 때까지 참아야 되는데. 어떡해. 밤톨 안 돼. 덕구야. 덕구야. 엄마 안 봐줘. 덕구야. 덕구야. 엄마 안 봐줘. 그러면 안 되는데. 아, 이거 어떡하노. 미치겠다. 응? 덕구야. 밤톨아, 이리 와. 밤톨이 이리 와. 밤톨. 밤톨아. 참 미치겠다. 이리 와. 밤톨이 이리 와. 옳지. 이리 와. 엄마한테 와. 이리 와. 밤톨이 이리 와. 아휴. 먹어. 달님아, 애기 잘 지키라. 애기 등에 저게 뭐야? 천천히 먹어. 달님이 배가 왜 그리 쏙 들어갔노?
딸님이 살 빠진 것 같다. 응, 천천히 먹어. <laughs> 딸님아, 오늘 설이다, 설. 설이 뭔 줄 아나? <laughs> 천천히 먹어. 밥 먹어. <laughs> 아야, 밥 먹어. 소리하고. 아야. <laughs> 요 호두 누나하고 엄마 집인데. 먹고 가. 응, 천천히 먹여. 순서 기다리고 있나? 아이고, 이뻐. <laughs> 순서 기다려. <laughs> 단지야. 단지야. 단지. <laughs> 음? 단지야. 오랜만이다, 단지. 단지야. 예, 단지야. 깡순아. 깡순아. 밥 먹어라. 아휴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. 날 따뜻하지? 밥 먹어. 지도야, 밥 먹어. 지도, 밥 먹어. 응? 지도야, 밥 먹어라. 이쁘나, 왜 그리 돌아다녀? 응? 한 자리 안 있고. 까망이 어디 갔는데? 응? 네 딸은 어디 갔어? 어, 천천히 먹어라. 아이고, 우리 이쁜이.
천천히 먹어, 애기. 아이고. 이쁘나. 엄마 오래간만에 보네. 깜돌. 깜돌아. 이리 와. <laughs> 이리 와. 이리 와. 아, 잘 있었어. 응? 돌아, 잘 있었어. 응? <laughs> 조심히 다녀라. 응? <laughs> 잘 있었어요. 응? 밥 먹자. 회색아, 고생 그만하고 가자. 어, 저쪽에 있어요.
있어요. 있어요.
예. 어, 오늘 너무 춥다.
지난번에 그래 잡혔을 때만 갔으면 편안하게. 예.
그러니까요. 야, 이 방 보내보려고. 아유, 어디 좋은데 갈 수 있으면 보내야지. 매일 얘 한 길가에서 자네, 얘. 아, 회색아, 이리 와. 회색, 밥 먹어. 어, 밥 먹자, 이리 와봐. 어, 그래, 그래. 어, 고생 그만하자. 이리 와. 회색, 밥 먹어. 어이, 어이. 밥 먹자. <laughs> 어이, 아빠. 응? 밥 먹어, 이리 와. 기다리고 있었나? 잡히라는 회색이는 안 잡히고, 자꾸 너네들이 오네.